실제 상황과 생각의 차이를 구분하지 못하는 이유가 뭔 것 같으세요? 이 몸의 지상, 지성이라는 것은 본능적인 어떤 경험, 행위의 축적물인 것이에요. 이 존재가 생존의, 어, 생존과 결부되어서 본능적인 행위의 축적물이라는 거예요. 이 몸의 지성이라는 것은 반응의, 이, 이 자극에 대한 반응의 지성인 것이죠. 그래서 내 생존에 유리한 것에 정보를 축적해내는 지성. 그래서 뭐가 탁 오면 본능적으로 방어를 하는 것이죠. 이건 생각을 이끌어내지 않죠. 내 몸을 지키기 위해서. 그러니까 이 지성이라는 것은 본능화되어 있고 자극에 대한 반응화되어 있는 지성이기 때문에 이 생각이 하는 것은 뭐예요? 어, 그것에 대한 점검이고 판단이잖아요. 어우, 위험했네. 이거지. 어, 몸의 지성이 반응할 때 생각은 늦어요.